저는 고객님들께 항상 다채로운 조명 계획을 세우라고 강조드리는데요. 메인 조명은 물론 필요하겠지만 밝기 조절이 가능한 디밍 기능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거나 상황에 따라 조도를 조절할 수 있는 여러 개의 조명 그룹을 만들면 더 좋습니다. 간접 조명을 적극 활용해서 천정이나 벽면에 라인 조명, 우물이나 커튼 간접 조명 박스를 설치하면 공간에 은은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더할 수 있습니다. 켜는 순간 공간의 품격이 달라지는 거죠. 세 번째는 포인트 조명을 잘 활용하라인데요. 독서를 위한 스탠드, 액자를 비추는 스팟라이트, 식탁 위를 밝히는 펜던트 조명 등 특정 공간이나 목적에 맞는 조명을 잘 활용해 보세요. 네 번째는 모든 조명을 육천 케이 주광색으로 통일하기보다는 그보다 더 은은한 삼천오백에서 사천 케이 주백색 정도로 계획하시고 따뜻한 느낌의 삼천 케이 노랑빛 전구색 조명을 간접 조명으로 적절히 섞어주면 훨씬 아늑하고 편안한 공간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거실 메인 조명은 주백색으로 하되 간접 조명은 전구색으로 해서 필요에 따라서 선택적으로 켜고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거죠.